우리 오늘 같이 나눌 말씀은 이사야 사십구 장 십사 절에서 오십 장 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의 주된 내용은 이스라엘의 세 가지 생각과 그에 대한 하나님의 답변으로 이루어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생각은 하나님께서 시온을 잊어버렸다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십사 절에서는 시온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호와께서 나를 잊으셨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어찌 시온을 잊을 수 있냐고 말씀하십니다. 어머니가 자녀를 잊지 않듯이 자신의 손바닥에 시온을 새겨놓고 늘 기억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시온의 눈에는 하나님이 자신을 잊은 것처럼 보이지만 여호와께서는 시온이 다시 일어설 것을 계획하고 계셨습니다. 이십 절과 이십일 절의 말씀은 다시 일어설 것에 대한 구체적인 비유를 들고 있습니다. 포로로 끌려가던 그때 자식을 잃었던 때에 낳은 자녀가 회복된 이후에 다시 부모님께 돌아와서 넓은 집에 살자고 합니다. 자식을 잃은 이후 포로로 사로잡혀서 떠돌아다녔는데 도대체 누가 나의 자녀를 양육했고 어떻게 이렇게 자랐는지 놀라워합니다. 시온이 보기에는 미래가 없어 보였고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것처럼 보였지만 하나님께서는 미래를 준비하고 계셨고 그들을 놀라게 하셨습니다. 이제 여호와께서 민족들에게 신호를 보내기 위해 손을 드십니다. 이곳저곳 끌려갔었던 시온의 자녀들이 다시 돌아오게 됩니다. 민족을 대표하는 왕들과 왕비들은 시온의 자녀들을 돌보는 양부와 요모로 임명됩니다. 그로 인해서 그들은 여호와를 알게 될 것입니다. 두 번째 생각은 이십사 절입니다. 용사가 빼앗은 것을 승리자에게 사로잡힌 자를 어떻게 다시 건져낼 수 있냐고 말하고 있습니다. 포로 생활을 하면서 이미 강대국을 경험한 이들은 그들의 손에서 건짐을 받는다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들에게 있어서 포로의 생활은 하나님을 볼 수 없는 시간이었고 하나님이 우리를 잊으신 것 같은 시간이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의 눈에 보이는 것은 거대한 우상과 강대한 군대만 보였을 것입니다. 그렇기에 그곳에서 건짐을 받는다는 상상은 하기 어려웠던 모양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 시온의 마음을 이미 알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말을 그대로 돌려주십니다. 용사의 포로도 빼앗을 것이고 두려운 자의 빼앗은 것도 건져낼 것이라고 말입니다. 그로 인해서 그들은 여호와를 알게 될 것입니다. 세 번째 생각은 오십 장 일 절입니다. 일 절에서는 여호와의 말씀이 먼저 나오지만 이로 인해서 시온의 생각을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 이들은 마치 남편이 아내에게 갑자기 이혼 증서를 주고 내쫓은 것과 같이, 또는 돈이 없어서 빚을 갚기 위해서 아버지가 자녀를 팔아버린 것 같이 하나님과 시온의 관계를 이야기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여호와께서는 너희가 포로로 끌려간 것은, 너희가 내어줌을 당한 것은 너희의 죄악 때문이라고 이야기하십니다. 오히려 여호와께서는 이스라엘을 찾아오셨지만 이스라엘은 대답이 없었다고 말씀하십니다. 자신의 죄악과 배역함을 보지 못하고 하나님의 능력이 부족한 것이 아니냐고 말하는 이스라엘을 책망하십니다. 오늘 본문에서 볼 수 있는 이스라엘의 생각은 마치 우리가 살아가면서 하는 생각과 비슷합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잊지 않으시는지 우리는 가끔 생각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어려운 상황을 어떻게 해결해 가실지 믿음이 안 가고 의심이 들 때도 있습니다. 내가 지은 죄는 생각도 안 하면서 하나님께서 나를 어려운 상황 가운데 버리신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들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꼭 기억해야 할 것은 오늘의 말씀처럼 하나님께서는 자녀된 우리를 잊지 않으신다는 것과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를 건져내신다는 것과 오히려 우리를 찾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나님의 부르심에 언제나 응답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